전설의 모자왕.
안녕하십니까, 모자왕입니다. 베트남 연휴가 시작하고 이틀 정도 지났고 오늘은 동훈씨의 도전이 시작하는 날입니다. 이미 아침 일찍부터 출발해가지고 계속 영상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는데요. 저도 동훈씨와 같은 날 새로운 기획을 시작해서 지금 카메라를 켜고 시작을 했는데요. 모자왕 채널을 할 때 모자에 대해서 정말 널리 알려보겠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조회수나 구독자의 욕심이 나서 좀 재밌는 영상을 찍으려고 노력했고 좀 이슈화되거나 자극적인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요. 최소한 이번 구정 기간에는 음, 전 직원들이 다 지금 고향으로 갔고 저 혼자 나와서 이렇게 회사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이 년 전에도 제가 처음 영상을 시작할 때 이렇게 모든 직원들이 다 떠났을 때 조용히 앉아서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영상을 찍었었거든요. 그때보다는 카메라 울렁증이 좀 덜하고 좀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모자에 대해서 확실히 내가 YouTube에서 모자에 대한 얘기하는 최고다 <laughs> 그런 부분을 좀 남기고 싶어서 음, 작정하고 아무데도 안 가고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. 원래는 제가 모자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하고 공장도 찾아가서 사장님들과도 인터뷰하고 공장 상황들, 제조나 생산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하려고 했는데 그런 영상만 너무 찍으니까 조회수가 백도 안 나오고 겨우 잘해봐야 이백, 삼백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공장 사장님한테 시간 좀 내서 이렇게 영상 좀 같이 찍죠 라고 얘기해서 찍고 나와서 결과가 너무 안 좋으니까 제가 좀 부끄럽고 안타깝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런 마음 때문에 제 본업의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구독자 천 명도 넘었고요. 운 좋으면 영상이 오백, 천까지도 지금 올라가고 있고 조회수가요. 계속 이렇게 미루기만 하다가는 제 youtube 명을 바꿔야 될 것 같은 그런 위기감도 느껴서 이제부터는 모자 얘기도 좀 많이 하고 자신감을 가지고, 그리고 어쩌면 처음에는 모자 사업을 하는 업계 사람들이나 동료들이나 후배들을 위해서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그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일반인 분들이 보는 게 너무 어렵거나 버거웠을 것 같아요. 용어나 많은 전문 지식들이 배려 없이 그냥 막 쏟아내니까 제가 많은 분들이 보기 어려웠을 것 같아서 이번 기간 영상은 일반인 분들도 보시고 좀 편안하게 느끼시고 제가 드립도 열심히 쳐볼 테니까 재미있게 보시고 또 새로운 분야의 지식을 좀 찾는다. 특히 모자에 대한 부분 지금 열심히 찍어놔야 이 전설의 모자왕이라는 타이틀 값을 좀 할 것 같고, 그리고 떼시 끝나면 다시 제대로 베트남에 있는 한국 공장 혹은 뭐 미국, 유럽의 그 오너들이 운영하는 공장들을 가면 참 볼 것도 많고 장비들도 뭐 대단하고 사람들도 많고 보여주기 자랑스러울 정도로 그런 영상들을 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당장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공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있어서 그 사장님은 언제든지 와라, 와서 찍어라 라고 얘기를 하셨고, 저랑 같이 사업을 운영하는데 도와주시고 있는 사장님들이 몇몇 계신데 그분들은 뭐 언제든지 환영이죠. 제가 와서 잘 찍어갔으면 좋겠다. 그래서 그런 영상들을 좀 만들면서 또 동시에 저희 회사에 스카이씨도 있고 막내도 있고 애니도 있고 쭝도 있고 최근에 알바생들도 들어왔고, 강동훈 씨라고 지금 하노이에서 오늘 시작해서 걸어 내려올 그분도 성공하시면 저희 직원이 될 거고, 저도 나름대로 재밌는 사람이죠. 그래서 이런 재밌는 직원들의 이 캐릭터와 그다음 우리 회사의 성장 과정을 좀 같이 보여드리면서 찍어 나갈 거예요. 구독자분들이 이사님이신 건 다들 아시나요? 제가 제조에만 생산과 디자인에만 열심히 해서 제품을 정말 잘 만들었는데 판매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회사가 건강한 회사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사님들에게 부탁드리는 겁니다. 저희 회사 이렇게 커나가고 있는 걸 잘 보여드릴 테니 저희 회사를 홍보해 주시고 주변 사람들한테 야, 저기 회사 모자 좋다, 티 좋다, 뭐 이런 부분들을 계속 홍보해 달라고 홍보 이사님이고 이사님이라 부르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인트로 영상 개념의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여 저는 영상을 이렇게 찍어 나갈 것이다. 다음 영상부터는 되게 좀 짧게 짧게 만들 거예요. 질문을 제가 던지고 제가 답하는 그런 쉬운 영상, 그리고 모자에 대한 아주 재미난 스토리와 역사, 이유 뭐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들어가세요, 이사님들.